소득이 있도록 이 시간에는 잘 배우는 것이, 잘 듣는 것이 나태를 놓는 겁니다. 이 시간에 딴 거 생각하고 하기 싫다, 아, 시험 공부해야겠다, 아, 집에 가봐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바로 나태예요. 이 시간에는 이것의 정당한 일에 집중하고 여기서 소득을 얻어가는 것이 나태를 면하는 길입니다. 어디 가나 다 그래요. 그럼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법마상전급 십계문 이제 두 번째 시간인데 오늘 3, 4조 연고 없이 사육을 먹지 말며와 나태하지 말며를 공부하겠습니다. 자, 보통급 십계문 10개와 특신급 십계문 10개가 있었죠. 신심의 바탕에서 아직은 법과 마가 사실은 명확하게 드러나지는 않아요. 보통급은 더 그렇고 이 특신급도 보이긴 하지만 많이 끌려다니고 또 사실은 분명하게 탁 떠가 떨어지진 않죠. 이것이 법이고 이것이 마다 떨어지진 않습니다. 이제 공부가 깊어지고 이제 법과 마가 확연히 구별되고 또 내가 질지언정 속지는 않는 그 단계가 이제 법마상전이라 그러죠. 그래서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알아요. 내가 졌구나 하는 것은 이제 알고 스스로 경계하고 세심하게 챙겨야만 이 공부가 되는 단계가 이제 법마상전입니다. 보통급, 특신급이 이 신심의 바탕에서 또 서원의 바탕에서 가는 그런 타력적인, 물론 자력가 바탕하지만 타력 위주의 공부라면 이 법마상전은 정말 이제 스스로 해야 돼요. 스스로 해야 되고 자력이 갖춰져 가야만이 공부가 되어가는 것이죠. 그렇지만 바탕은 신심이죠. 어저께가 아니죠. 저번 시간에 박세원 교무님께서 그 아만심 얘기하시면서 중근병 얘기를 하셨죠. 예, 이게 신심이 바탕되지 않으면 중근이 와요. 예, 내가 잘났다는 생각이 올라오죠. 그게 아만이잖아요. 그게 올라오면 이 법마상전 공부는 크게 틀어질 수 있다. 예, 그래서 중근을 조심해야 됩니다. 예, 특신급 때는 중근이 안 와요. 예, 법마상전 때 오는 거예요. 이제 좀 알아지거든요. 알아지고 내가 뭔가 아는 것 같고, 예, 한번 이기면 아, 내가 잘하는 것 같고, 지면 그냥 조용히 덮고, 그러니까 스스로 혼자밖에 모르기 때문에 내 안으로 철저하게 관리를 해야 되는 이 단계를 할 수 있습니다. 법마상전급 십계문은 사실은 큰 죄악은 아닙니다. 오늘 하는 것도 뭐 고기 좀 먹었다고, 나태 좀 했다고, 잠깐 쉬었다고 뭐 큰 죄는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근데 본인은 알죠. 본인은 알죠. 근데 보통급이나 특신급은, 보통급은 사회적으로 제재를 하는 그런 내용도 있고, 또는 사회에서 법으로 제재 안 하면 누가 제재합니까? 옆 사람이 제재하죠.
안 지키면 너 왜 안 지켜? 악한 말 하면 너 왜 악한 말 해? 예, 그러죠? 다 제재, 옆에서 제재해요. 그러죠? 예, 내가 안 들키고 싶어도 옆에서 다 알아요. 그 보통급 십계문과 특신급 십계문을 어기면. 예, 신용 안 지키면 바로 뭐라고 하잖아요. 그러죠? 담배 피우면 옆에서 뭐라고 하잖아요. 여기서 뒤에서 담배 피냐고. 그죠? 예, 술 먹고 나면 다 제재한단 말이죠. 예, 다 제재 안 하면 누가 제재해요? 집에 가면 제재하죠. 그죠? 집에 가서 술 먹고 가면 제재하잖아요. 그러니까 보통급, 특신급은 옆에서 혹은 사회에서 제재를 해줘요. 이것만 잘 지켜도 아주 좋은 사람이 되죠. 그죠? 보통급, 특신급만 잘 지켜보세요. 그러면 아, 저 사람 됐다고. 아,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라고. 이런 얘기를 듣죠. 그죠? 좋은 사람이 사회적으로 또 인간적으로 좋은 사람이. 근데 이제 더 깊은 단계로 들어가는 게 이제 법마상전이죠. 누가 제재 안 합니다, 별로. 그렇지만은 이 법마상전급 십계문에 있는 계문들은 아주 뿌리가 깊어요. 뿌리가 깊고 흔히 범하게 되고, 그렇지만 아무도 모르고 스스로는 알고. 근데 묘한 것이 이 계문들을 어기면 보통급 십계문과 특신급 십계문의 그 내용들을 불러오기도 합니다. 야, 오늘 하는 나태만 해도 내가 나태하면 어떻게 돼요? 신용을 어기게 되죠? 네. 또 뭐 있어요? 나태하면 잘 살까요? 네. 잠도 잘고. 또 나태하면 할수록 자력이 없어져요. 자력이 없어져요. 공부 잘하겠습니까? 공부 못하죠. 네. 사람관계 잘하겠습니까? 못하죠. 일 잘할까요? 못하죠. 네. 그게 이제 깊어지면 어떻게 돼요? 사회에서 흔히 말하는 낙오자가 되는 거예요. 그럼 뭘 불러와요? 사회에 불만을 가져오고 나중에는 심하면 살도움까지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내 마음의 뿌리가 그냥 여기서는 내 안에서는 그냥 좀 쉽고 그냥 안 하고 한번 안 하고 끝나지만 이게 깊어지고 깊어져서 이게 사회 내 생활 전반으로 퍼지면 이 보통급 특신까지 다 영향을 준다는 거죠. 뒤에 나오는 탐진치는 특히 더 그러죠. 탐심이 확 치성하면 보통급에 있는 계문 거의 다 불러옵니다. 술, 담배도 부르죠. 간음도 불러요. 도둑질도 불러요. 잡기도 불러요.
악한 말, 쟁투, 공금, 나중에는 이제 그걸 얻기 위해서 살생까지 하게 되죠. 그래서 이 법마상전급 십계문은 정말 사회적으로는 누가 뭐라 안 하지만 스스로 철저하게 챙길 때 이걸 잘 챙기면 밑에 보통급 십계문과 특신급 십계문은 별로 챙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챙겨집니다. 그리고 이 지위가 오를수록, 지위가 오른다는 것은 이 법마상전급 정도 되면 우리 교당에서도 보면 이 단장 혹은 중앙 하시는 분들, 일반 분들은 이제 그런 분들이 법마상전급에 보통 올라 계세요. 아니면 항마에 올라 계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제 따르는 사람이 생기죠. 단원들이 따르잖아요. 그리고 사회적으로는 돈이 따르고 권한이 따르고 또 사람이 따르죠. 그래서 거기서 그 위치에 있는 사람이 이 법마상전급 십계문을 어기면 파급력이 커요. 제가 사장인데 나태해요. 그러면 저 밑에 말단이 싫은 거하고 내가 나태한 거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그러죠? 교무님이 나태해요. 아주 맨날 놀고 있어. 교당에서. 그럼 교당이 없어. 어디 간지 모르겠어. 맨날 없어. 교무님 계세요? 없어요, 다. 맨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교당이 잘 굴러가겠죠. 그죠? 교도님들이 막 공부가 일취월장하겠죠. 예? 내가 공부를 더 하면 할수록, 힘을 갖추어 갈수록 더 챙겨야 되는 거죠. 법마상전급 저번 시간에는 1, 2조를 했고 오늘 3, 4조를 할 건데 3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회식합시다 그랬어요. 그럼 뭘 먹죠? 딱 떠오르는 게 뭐예요? 고기! 다 좋아하니까. 그죠? 예. 회식하자 그랬는데, 아, 오늘은 그 쌈채소 맛있는데 거기 가죠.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돼요? 칼국수 먹으러 가죠. 이러면 어떻게 돼요? 아, 진짜 먹자고 하지나 말든가. 예? 그죠? 삼각김밥 먹으러 하면 어떻게 돼요? 지금 장난하는 거예요, 지금? 예. 채소 뭐예요? 채소? 채소 고기. 그죠? 채소 고기는 먹어야, 한우를 못 먹으면 삼겹살이라도 먹어야. 그러죠? 먹었다. 그러죠? 예. 그런 질문 안 들어보셨어요? 원불교 고기 먹어요? 이런 얘기 안 들어보셨어요? 아, 질문 난 무지하게 받았는데, 진짜. 예. 그래서 우리 청년 중에 대학생 중에 한 명이 이걸 만들었어요. 뭐? 원치됨. 왜요? 원불교는 치킨 먹어도 됨. 이걸 만들었어요. <laughs> 사이트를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홍보를 하는 거예요. 예. 치킨 먹어도 된다고. 예. 하도 물어보니까. 예. 치킨은 되고 사육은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그거 다 설명해야 하잖아요, 또. 그럼 먹어도 돼요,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아, 저는 먹어요? 그럽니다. 아니, 그 사람이 원불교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네, 전혀 몰라요. 근데 먹는다고 해줘야 돼, 처음에는. 그래야 거부감이 없어요. 아, 우리 절대 안 먹어, 우리는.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도 아마 원불교 들어왔지만 고기 못 먹게 하면 나갈 사람 있지 않을까? <laughs> 예? 나 손 들어봐. 나 고기 평생 못 먹게 하면 아마 나갈 사람 있을걸요? 예? 처음에는 먹는다 하고, 근데 우리 수행상으로 우리가 공부가 깊어가면 서서히 줄이게 되고 안 먹게 되고, 사실 인과적으로는 안 먹는 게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죠. 예, 그러죠? 불교도 초창기에, 지금 불교 고기 안 먹잖아요. 예, 근데 초창기에는 다 드셨어요. 부처님도 다 드셨죠. 예. 옛날에 부처님은 뭐 하셨죠? 차제거리 했다고 그러거든요. 집을 한 집 걸러서 뭘 했어요? 걸식했어요, 걸식. 그러니까 딱 그릇 들고 딱 이 집 갔으면 한 칸 띄어서 다른 집, 다시 한 칸 띄어서 다른 집. 그렇죠? 그러면서 뭘 받았어요? 먹을 거 받았어요, 음식을. 싹 받아가지고 와서 먹었거든요. 예. 거기에 뭐가 들었겠어요? 하, 부처님 수행하시니까 예? 쌈 위주로 이렇게 밥하고 이렇게만 드렸을까요? 남아있는 거 다 줬거든, 그냥 이렇게. 그죠? 예. 그러니까 가림이 없었어요, 처음에는. 근데 이제 불교 이 체제가 갖춰지고 이 선종이 또 우리는 선종이 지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이제 선을 강조하다 보니까 또 인과적으로 또 육도윤에 대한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고기를 멀리하고 안 먹게 됐죠. 예. 그래서 사실은 고기를 언제부터 안 먹겠지 알 수가 없지만, 예, 뭐 학자들이 연구해 놓으셨겠죠. 저는 그건 안 봤지만, 불교는 이치상으로는 이제 육도윤에 따라서 인과 따라서 또 살생을 금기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고기를 이제 멀리 하는 것이고, 원불교는 사실은 그거에 바탕하고 또 하나는 뭐예요? 이 법마 상전에 있죠, 이게? 예, 그건 뭐예요? 수행하고 직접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여기다 내놓으신 것이죠. 예. 고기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을 네 발 달린 걸 맛있다고 합니다. 이 법문에도 있어요, 법문에도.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한다. 많이 먹는다. 예. 옛날에는 못 먹었죠? 옛날에는 평생 고깃국 한번 먹고 죽는 게 소원이라고 옛날에 그럴 정도로 못 먹고 살 때는. 지금은 어떻게 해요? 그런 사람 있어요?
별로 없죠? 집에서 애들이 엄마 나 고기 그러면 그냥 고기 막 사다 주잖아요. 그죠? 흔한 시대가 됐어요. 그래서 요즘 애들은 고기를 안 주면 밥을 안 먹는다 합니다. 그래서 초등학생, 중학생 고기를 안 주면 밥을 안 먹는데요. 그래서 고기에 대한 이것이 사실은 많이 길러지고 있어서 그 고기를 잘 먹던 애들이 원불교 와서 먹지 마라 그러면 <laughs> 좀 걱정이 되긴 해요. 그렇지만은 이제 법마 상전급에서 이거를 다루는 것은 수행상으로 이런 부분이 많이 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밥 먹자는 사람이 별로 없는데 옛날에 밥 먹자고 그러면 교무님은 사실 뭘 드실까? 밖에 가서 뭘 먹을까? 메뉴 고르는 게 참 힘들었을 거예요. 그러지 않으세요? 대접한다고 했는데 칼국수 사줄 수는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칼국수도 좋아요. 얼마든지 저 좋아합니다. <laughs> 좋아하니까. 세훈 교무님도 안 가리시더라고요. 잘 드시니까 얼마든지. 지난주에 우리 교당 젊은 단 교도님이 이사를 하셔가지고 그 집에를 갔더니 이제 독경을 끝내고 이사 독경을 했어요. 독경을 끝나고 이제 밥을 먹는데 그 가운데, 저는 이 끝에 앉았고 저 가운데 이게 맛있게 보이는 걸 해놨어요. 이게 뭐냐면 찹스테이크를 해놨어요. 여기다가. 예. 저는 두 번째 봤어요. 찹스테이크가 뭔가 봤는데 세훈 교무님이 제 옆에 앉았거든요. 앉으셔가지고 제 접시에다가 계속 갖다 놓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주실 때는 고맙습니다 하고 먹었어요. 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뭐 괜찮습니다 이제 교무님 그랬는데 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세 번을 주시길래 참회를 했습니다. 아, 내가 평소 교당에서는 사실 먹을 게 없는데 아, 내가 고기를 얼마나 맛있게 먹을까니 이렇게 고기를 계속 주시는가. <laughs> 아, 내가 고기를 정말 맛있게 먹었구나. 정말 이렇게 참회를 했는데 사실 교당에서는 먹을 기회 별로 없는데 이렇게 밖에 나가면 먹을 기회가 생깁니다. 근데 안 먹을 수 있어요? 공부인은 사실 내 공부 생각하면 안 먹는 게 좋죠. 그런데 교화자라면 먹어야죠. 교도님이 열심히 이렇게 맛있게 드시라고 해놨는데 그거 안 먹으면 친해지기 싫다는 거죠. 그죠? 그때는 이제 조금씩 겸해서 이제 같이 먹습니다.
어찌됐든 이 고기는 누구나 좋아하고 누구나 먹고 싶고 먹지 말라고 하면 싫고 먹으라고 주면 좋고 이만큼 누구나 좋아하는 거라 사실은 끊기가 어렵습니다. 어렵지만은 우리가 대종사님께서 이 법마상전급에 내신 이유를 오늘 한번 살펴보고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이제 먹을지 말지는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왜 육식을 할까? 왜 할까요? 엄마가 해주니까, 맛있으니까, 그죠? 그건 이제 일반적인 이유죠. 그러니까 먹는 거예요. 근데 이제 원불교를 가져와서 그걸 놓고 공부하라고 여기서 이제 하고 또 계문에도 내주셨는데 왜 먹을까? 아까 이제 우리 예성교도 얘기를 했지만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공부심 서원이 없어서 그런다. 공부심 서원 없으면 고기 먹어도 되는가 그러면? 응? 공부심 서원이 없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의 서원은 뭐죠? 우리의 서원은 뭐죠? 네, 성불재중하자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대종사님께서 얘기하신 신앙이나 수행이나 이 모든 방법들은 뭐예요? 다 성불재중을 잘하기 위한 그 방법들이에요. 그걸 단계 따라 내주신 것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의 그 서원으로 가고자 하는 사람은 대종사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 계문을 내주셨으면 지키는 거죠. 근데 안 지킨다. 그리고 점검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내 서원이 성불재중으로 명확하게 탁 정립이 돼 있는가, 신심이 있는가, 대종사님 말씀을 믿고 따라야겠다 하는 확고한 믿음이 있는가, 또는 공부심이 있는가, 나는 이 공부를 정말 하고 싶은 건가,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는 건가, 점검을 해봐야 된다. 그리고 이치적으로는 사생일신의 원리를, 사생이 뭐예요? 테란스파. 이 세상 모든 생명이죠. 생명과 내가 둘이 아니라는 원리를 모르기 때문이다. 또 육도윤회되는 이치를 확실히 모르기 때문이다. 그래서 맛있다고 먹는 것이죠. 전에 오셨던 월산 김일상 교무님이 초대법 때 오셔가지고 이 말씀을 하셨는데, 고기 먹으면서 뭔 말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하고 먹지 말라고. 아이고, 먹는 건 뭐라고 안 할 테니까 아이고 맛있다 좀 하지 말고 먹으라고. 이 원리를 아는 사람이 살생해가지고 잡은 고기를 먹으면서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맛있다 그냥 응? 이렇게 하면서 먹어야 되겠는가? 이렇게 공부심 있는 사람인가? 응? 육대인을 아는 사람인가? 인과를 아는 사람인가? 우리가 이제 공부가 깊어가고 이 원리를 점점 깨쳐갈수록 사실은 자동으로 멀리하게 돼요. 멀리하게 되고 점점 고기 없이는 못 살던 사람도 이 공부가 깊어갈수록 나도 모르게 피하게 되고 또 점점 줄이게 되고 또 나이 들면 자연스럽게 줄이게 되죠. 네. 왜? 먹고 싶은데 못 먹게 돼요. 왜죠? 소화가 안 돼서. 먹고 싶은데 소화가 안 된대요. 그래서 못 드시고 이가 안 좋아서 못 드시고 네. 자동으로 못 드시게 되는데 그렇게까지 가는 것이 아니고 공부를 생각하면 또 사생일시론을 생각하면 자연스럽게 이제 멀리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사육을 먹는 것이 사실은 이 개인적인 수행뿐만 아니고 사회적으로도 전 세계적으로도 여러 가지 폐해를 사실 낳습니다. 아시죠? 요즘 그런 것들 뉴스로 많이 나오잖아요. 예. 예, 지구 환경 파괴의 주범, 이 뭔지 아세요? 지구 환경 파괴의 40%를 차지하는 소래요, 소. 소의 분비물, 예, 분비물. 예. 거기서 가스가 엄청나게 나온다죠. 메탄가스가 많이 나오고 또 오염도 시키고. 미국에 있는 물, 미국에서 그 에너지 소비가 엄청 많은 나라잖아요. 그 나라의 물의 절반을 소가 먹는데요, 소가. 소가 쓴대요, 소가. 네, 그 정도로. 근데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가 뭐예요? 소고기잖아요, 소고기. 네. 그래서 소가 전 세계적으로 13억 마리? 13억 마리가 있답니다. 그래서 1년에 3억 마리가 도축되고 그렇게 기른대요. 예. 그래서 그것이 사실은 화석 연료도 많이 늘리고 환경을 파괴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죠. 또 그 소가 소뿐만 아니고 돼지, 뭐 닭 할 거 없이 뭐 그냥 그 조금이 아니고 소가 13억 마리니까 돼지나 닭은 몇 마리겠어요? 곱절 이상이겠죠. 곱절 이상이죠. 예. 그것들이 먹는 수많은 곡물들. 예.
1년에 우리 전 세계에서 5천만 명 이상이 기아로 굶어 죽는데, 그 소가, 돼지가, 닭이 그 곡물들을 먹고 우리는 그것을 키워서 맛있게 먹고 있죠. 사실은 우리가 조금 줄이면 소비가 필요하니까 공급이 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좀 줄이면 우리가 사실은 세계 곡물 흐름에 영향을 줄 수 있고 또 환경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죠. 세계적으로 그렇고 고기를 많이 먹는 게 어떻게 보면 간접적 동포 배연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인연관계로 볼 때, 인연관계. 아까 육도인에 나왔죠? 이 가축이 우리와 가장 인연 깊은 육도 내용 중에서 인연이 깊은 게 이제 축생이죠. 축생, 가축. 예. 그래서 아까도 뭐 예를 들었지만은 우리가 사람 몸을 못 받게 되면 근처에 착심이 들어서고 근처에 이제 생명이 가축이나 동물밖에 없으면 거기에 들어간다 그러잖아요. 예. 착심을 사실 때라고 하는데, 예, 어떤 인연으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사실은 그 인연을 생각하면 쉽지 않은 것이죠. 우리가 천도, 인도, 수라, 축생, 아귀, 지옥, 육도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예. 근데 주로 여러분들이 사람 받으셨으니까 주로 어디를 왔다 갔다 해요? 인도, 수라, 축생 거의 거기 왔다 갔다 해요. 특별히 막 죄를 짓고 막 착심이 강하게 잡히거나 또는 원망심이 가장이 잡히거나 이러면 이제 다른 데로 들어가도 사람으로 살다가 몸 못 받은 게 뭐예요? 수라. 예? 수라. 몸을 받았는데 사람을 못 받은 게 뭐예요? 축생. 예. 자, 지옥까지 들어가려면 이제 죄도 많이 지어야 되고 또 그 완전히 그냥 무명이 가리고 또는 착심이 완전히 끌리고 강한 또 원망심 이런 것들에 의해서 이제 끌려가기도 하고 그러죠. 근데 보통 그 안에서 이제 우리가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사람 몸만 못 받았다가 또 받기도 하고 또는 동물로 태어나기도 하고 또 사람으로 태어나기도 하고 이제 윤회를 하는 것이죠. 사실은 그 내용으로 보면 우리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사실은 지금 사람으로 살고 있지만 내가 지은 바 업 따라서 진강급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연관계로 봤을 때도 이 동물을 잡아먹는 것이 사실은 인연관계로 봐서는 내가 아는 사람을 또 전에 인연이 있던 그 존재를 내가 먹고 있는 걸 수도 있거든요. 몸을 바꿨지만.
예, 그리고 사육을 먹으면 개인적으로도 성격도 고기를 많이 먹는 사람이 순하고 그럴까요? 예, 고기의 특성이 있죠. 예, 고기가 죽을 때 평화롭게 갈까요, 지금? 지금 동물들 얼마나 힘들게 가잖아요. 예? 두고 보자 하고 가거나 악심을 확 풀고 갔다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그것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 기운도 우리가 가져오고 또는 이 살생의 마음도 길러지고 또 성격도 아무래도 거칠어질 수밖에 없죠.